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아씨당이에요.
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개띠인데요.
음.
혹시 이번 연도 개띠는 어떨지 한번 봐주시면.
임인년의 운이 개띠들이 좀 약간 이분들도 좀 안 좋았어. 올해부터 운은 차고 들어왔어. 임인년부터 운은 들어왔는데 들어온 사람은 들어오고 안 들어온 사람은 안 들어왔다고 보면 돼. 운이 되게 좋아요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. 근데 계묘년에는 운이 나쁜 거는 아니에요. 이분들이 철칙으로 지켜야 될 건 내년에 돈거래하지 마세요. 누구 문서 이런 거 내가 빌려주면 안 돼. 명예 같은 거.
네.
왜냐면 그게 낭패수가 보인다고 봐야 되고 그걸로 인해서 내가 간제로 갈 수가 있어. 교도소나 어디 갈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고 이분들 내년에는 진짜 몸 조심해야 돼요.
네.
건강, 병원에 입원할 수. 집은 큰 집이야. 근데 작은 집, 작은 방에 들어가 있어. 그게 뭐냐면 병원에 갈 수 있잖아. 병원은 집이 엄청 크지.
네.
근데 방은 조그매.
아.
어, 그리고 교도소 어때? 크지? <laughs> 어, 그런데 방은 조그매.
네.
그러니까 내년에는 이런 거 좀 조심해. 문서 누구 빌려주면 안 되고 내가 보증 쓰면 안 되고 돈 빌려주면 안 되고.
네.
그러니까 보이스피싱도 조심해야 될 거야. 내년에 통장이나 이런 거 빌려주면 나한테 덤탱이로 돌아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그래서 내년에는 병원 가고 이런 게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는 그런 수. 그러니까 운은 들어왔어. 돈도 있고 모두 들어왔는데 누구한테 빌려주거나 사기당하고 이런 게 차고 들어왔으니까 이런 건 경계했으면 좋겠지. 이것만 지키면 내년에 개띠분들은 괜찮은 운이에요. 그리고 눈 쪽으로도 좀 조심했으면 좋겠어.
눈이라고 하면은 이제 다치는 게 아니라 시력 같은.
어. 어, 시력 그런 것도 안 좋고 다칠 수도 있어.
네. 아, 눈 쪽으로.
그래서 눈 쪽으로 좀 내가 지금 침침하고 안 보이거든.
네.
그래서 내년에 개띠분들은 눈 쪽으로 좀 조심했으면 좋겠다 그래요. 명심할 건 내년에 보증 쓰지 말고 내년에 돈 빌려주지 말고 명예 내 거 이름 안 빌려주면 좋겠죠? 그것만 철칙으로 지키면 이분들은 내년에 운 괜찮아요.
개띠가 이렇게 운이 좀 들어봤을 때는 많이 안 좋은 것 같은데 끌어다니는 뭐 그런 게 있나요?
네네. 이분들이 끄더라는 게 아니라 이분들은 두 달 괜찮으면 석 달 힘들어. 이런 분들은 이제 병원 가야 되고 안 좋은 기가 있잖아. 이럴 때는 아씨당을 찾아주세요.
네.
<laughs> 이분들은 내년에 그러니까 두 달 괜찮고 석 달 안 좋고 또 석 달 안 좋으면 오 개월이 힘들고 이러니까 기복이 심해. 파도를 막 이렇게 친 거잖아. 어떻게 보면 주식할 때 상한가 쳐 <laughs> 하락 쳐. 이게 되게 심하다는 거야. 평탄화가 아니라 너무 힘들고 기복이 막 춤을 추듯이 이러니까 이분들한테는 초반에 기회를 잘 잡는 게 좋지. 좋았을 때는 빨리 그걸 잡고, 그러니까 삼 개월 안 좋을 걸 미리 대비하는 거잖아.
네.
그럴 때 아씨당 찾아주세요. <laughs>